자, <clears throat> 십삼 번을 보니까 그림과 같이 길이가 사인 선분 에이비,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고 에이씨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대. 그러니까 요 길이 있죠. 요 길이랑 그리고 이 길이가 서로 같대요. 그죠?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에이씨의 길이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은 점 D를 잡고 그 다음 또 에이씨의 길이와 에이피의 길이가 같대. 어, 왜 이렇게 길이 같은 게 많니 진짜. 요 길이도 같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도 같아요. 그죠? 총 네 개의 길이가 같은 거고, 일단 여기에서 아, 길이가 계속 같은 게 나오니까 뭔가 변수로 한번 설정을 해볼까? 그런 느낌은 좀 들어야 돼. 오케이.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각이 이 세타인 점 P를 하나를 잡고요. 그 다음 삼각형 비디피의 넓이, 비디피의 넓이를 S의 세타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뭐 세타는 영과 육분의 파이 사이고. 음흠. 아, 그러면 내 생각에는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맞냐면 두 가지 발상이 좀 동시에 들거든. 첫 번째 발상은 뭐냐면 일단 같은 길이가 여러 개 등장을 하니까 걔네들을 내가 X라고 한번 세팅을 해볼게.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하는 순간 또 어떤 느낌이 드냐면 지금 삼각형 비피디의 넓이를 구할 거잖아. 아, 요거를 이 발상으로 가는 거 어때? 삼각형 비피디의 넓이는 내가 최대한 이 세타를 좀 이용하고 싶으니까 에이피디의 넓이에서 삼각형 에이피디의 넓이에서 그 다음에 에이피비의 넓이를 빼보자. 에이피비의 넓이를 빼보자. 이거를 생각한 근거는 뭐냐면 어쨌든 이런 넓, 이 넓이에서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빼면은 내가 세팅한 이 세타라는 각을 문제에서 주어진 이 세타를 최대한 좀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에 기인을 좀 한 것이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게 세타 곱하기 S의 세타고요. limit 세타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 역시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시를 해줘야 돼. 즉 X 자체가 뭐에 관한 식으로? 세타의 식으로 표현이 돼야 돼. 그거를 통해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뭐를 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냐면 이거를 가지고 할 수 있죠. 말이 살짝 꼬일 뻔했죠? 여기에서 어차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선을 이렇게 시작하고 수직인 선을 내려버리면 자꾸 왜 그러니 여기. 음. 여기 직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등변이니까 이각, 이각 같아서 여기 쬐끄만 거 하나 각있지. 얘가 이분의 세타가 될 거고 여기 이 길이가 지금 x고요. 여기가 이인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져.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사인 이분의 세타, 직각 삼각형에서 이 각 이분의 세타에 대한 사인 값을 구하면 사인 이분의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라서 어, x분의 이가 될 거고 x랑 요거 이 둘의 위치를 샥 하고 바꿔버리면 x는 sin 이분의 세타분의 이가 되겠지. 그러면 세팅은 완료됐네. 이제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야. 가볼게. 삼각형 비피디의 넓이, 즉 S의 세타는 일단 에이피디의 넓이, 에이피디의 넓이를 구하자. 끼인각이 이 세타고 양쪽 변 X, X니까 두 변과 끼인각 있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을 쓰면 되잖아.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곱하기 끼인각 사인 이 세타에서 에이피비의 넓이를 빼면은 이것도 가능하지? 두 변의 길이 알잖아. 사랑 X, 끼인각 이 세타. 이분의 일 곱하기 사엑스에 곱하기 사인 이 세타고요. 여기서 공통적으로 있는 걸 좀 묶어버리니까 이분의 일 x의 사인 이 세타로 딱 묶어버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그 다음 대입을 하면은 이분의 일에 어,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이에 사인 이 세타. 어, 이렇게 복잡하죠 진짜? 와, 이거 맞나? 복잡하네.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이에 빼기 사가 되고요. 요거 요거는 약분이 되네. 그지? 그리고 나서 우리는요, 어, limit 뭐를 구할 거야? 여기다 쓸까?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아, 분모는 없구나 지금. 그지? 어, 세타 곱하기 S의 세타가 통째로 요거잖아. 어우, 복잡해. 요거잖아. 다시 한 번만 더 적자. 어, 사인의 이분의 세타. 얘는 그러면 분모에 적으면 되겠네. 이거는 분모 내려갈 거니까 사인의 이분의 세타에, 그러면은 사인 이 세타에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이 빼기 사인데 요것도 뭐 이로 묶을까? 음, 아니 그냥 가자. 이렇게 될 거고, 분자에 분모가 또 있는 거 마음에 안 들어서 분모랑 분자에 동시에 사인 이분의 세타를 한번 곱하자. 어, 여기부터는 계산이야. 어, 미적분이 계산이 많잖아 원래. 자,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에 분모 사인 이분의 세타의 제곱이라 안 쓰고 그냥 두 번 적자. 음. 그리고 나서 분자에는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여기 원래 세타가 있었죠, 앞에 이렇게. 그지? 세타에 사인 이 세타에 이 마이너스 사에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 잘 보세요. 계산할게요. 이제 이만큼에서 뭐가 될 거냐면은 이가 될 거야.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만큼에서 얘가 뭐가 될 거냐면은 사가 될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만큼 보라색에서 그냥 세타에 영 집어넣으면 이 빼기 영이니까 이가 돼서 계산하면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에서 십육이 될 거고, 내가 했던 발상을 기억해봐. 어, 같은 변이 여러 개 나오니까 미지수를 한번 설정을 해볼까? X 등으로. 어, 그 다음에 이 세타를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서 이 넓이를 에이피디의 넓이에서 에이피비를 빼는 발상으로 생각을 해볼까? 그 다음 세 번째로 어쨌든 우리가 S의 세타, X라는 문자 자체가 세타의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관계식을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했더니 수직인선 내려가지고 만들어 볼까? 거기까지 딱 해가지고 세 가지 핵심 발상이 있었죠. 그지? 이거를 잘 연습해서 결과를 잘 내보자. 음, 마무리할게요.